오늘은 불편하지 않은 거룩, 불편하지 않은 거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성도분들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말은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말씀에 좀 부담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민수기 31장 후반부는 그러한 감정을 더욱 자극할 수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자와 남자 아이들까지 심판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를 봐도 영화에서 건드리지 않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여자들 또는 아이들, 이런 캐릭터들은 대체로 안 죽습니다. 영화에서도. 그게 이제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성경에 보면 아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여자랑 아이들까지 심판을 하시나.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볼 때 조금은 불편한 그런 모습이 보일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족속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철저한 심판을 하실까? 우리가 이 질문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죄와는 도저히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이에요. 죄와는 도저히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이에요. 이것이 거룩하심의 본질입니다. 거룩하심은 도저히 죄와 공존할 수 없어요. 도저히 죄를 용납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심판은 잔인한 보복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한 행동이라는 것이죠. 레위 11장 45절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이 본문에서만 하나님의 그런 거룩하심이 또 준엄하심이 나타난 것이 아니에요. 노아의 홍수 사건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얼마 전에 읽었던 고라 일당이 땅 속에 삼켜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 거룩하심이라는 속성 때문에 죄와 공존을 허용하지 않으셨어요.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여기서 우리에게 요청되는 태도가 있습니다. 죄를 미워하는 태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미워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이 있어요. 자, 지금 당장 이 설교 들었으니까 모든 죄 짓지 말고 완벽하게 모든 율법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 라고 하지 않으세요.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온전한 삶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율법주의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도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시죠? 아십니다. 완벽할 수 없다는 것을 아세요. 그래서 지금 당장 완벽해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자세는 우리가 지금 당장 가질 수 있죠. 지금 당장 결단할 수 있어요. 내가 죄를 미워하겠노라고, 하나님을 사랑하겠노라고, 예수를 믿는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살겠노라고 여러분이 지금 그 마음은 가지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 완전하지 않아도 온전함으로 나아가게 돼요. 온전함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본문에 또한 보면 하나님께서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세요. 정결 예식을 명령하시는데요. 19절에서 24절을 보면 전쟁 후 7일 동안 진 밖에서 대기하면서 부정한 자, 또 물건을 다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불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은 불을 통과시키고 그것이 안 되는 것들은 물을 통과했어야 됐어요. 불 아니면 물을 통과하고 사물들은 또 사람은 밖에서 머물라. 자, 위생적으로도 철저하게 깨끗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기 위한 준비를 시키는 것이죠. 자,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은요, 우리의 일상의 작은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실제적인 생활에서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룩과 정결을 위한 이 대비책은 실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7일 동안 진 밖에서 머물어라, 사람은. 그리고 사물은 불을 통과시키든지 물을 통과시키든지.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이것은 누구나 마음이 있다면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떻게 그걸 다 지켜? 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부족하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내일도 한 걸음 이렇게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대하는 자세, 또 거룩을 대하는 자세가 이렇게 성경적으로 온전할 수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깊이가 발견됩니다. 이 디트리히 본회퍼가 값싼 은혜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거룩하심을 우리가 소홀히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값싼 위로로 전락한다.
거룩하심을 우리가 소홀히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값싼 위로다, 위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한 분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디트리히 본회퍼가 이 말을 왜 했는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더 서술하진 않았지만 제가 신학을 공부하고 제가 이 의미를 파악해 볼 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저희 교회에서도 제자 훈련할 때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있죠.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나의 거룩함이 점점 격차가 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해가면 해갈수록 우리가 초신자일 때 알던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1 정도에 해당했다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고 보니 1이 아닌 100이었다. 이런 고백을 저희가 하게 되죠. 근데 저희가 이제 신앙생활 해가면서 우리도 물론 시간이 지나면 점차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지만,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의 거룩하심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진다. 아직 기억하시죠? 예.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벌어지는, 격차가 벌어지는 그 간격을 무엇이 메운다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의 거룩함, 절대로 격차가 메워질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바리새인이에요. 절대로 우리는 그 거룩하심에 도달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 간격을 메워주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다른 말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잘 모르시면 은혜도 잘 몰라요. 하나님이 적당히 거룩하시다라고 생각하시면 은혜도 적당히 임했구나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신지, 너무나 거룩한 분이시라는 것을 알면 알수록 우리에게 부어진 그 은혜의 깊이와 넓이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론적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렇죠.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를 책망하실 때가 있잖아요. 말씀으로 책망하시고 회개를 요청하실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합니다. 저는 가끔 잠을 자다가 하나님이 새벽에 깨우세요. 한 1시나 2시쯤. 그리고 생각이 이렇게 아주 깨어 있어요. 딱 일어나면. 그럼 제가 이제 다시 잠에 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주님께 여쭙습니다. 주님, 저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제가 회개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물론 그냥 저 혼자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laughs> 때때로 그런 시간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심과 깨달음을 주실 때가 있으세요. 그러고 회개하면 제가 고백하게 돼요. 아, 주님께서 정말 거룩하신 분이신데 나의 이 부족함을 얼마나 인내하시고 얼마나 참아주셨는지 그게 알게 되는 거예요. 제 스스로가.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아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가면서 말씀을 읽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만큼 거룩하신 분이시구나, 우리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신앙생활 가운데 내 삶에서 일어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이벤트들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아, 혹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시기 원하시는가, 그렇게 깨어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거룩하심과 사랑이 종종 분리된 개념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거룩하심, 사랑 뭔가 여러분 느끼시기도 좀 다르시죠? 그러나 이것은 철저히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이 만난 그 장소이죠. 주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간과하실 수 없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그 죄의 형벌을 예수님께 지우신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를 보며 하나님의 이 속성, 거룩과 사랑이 어떻게 조화가 되는지, 어떻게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조화가 되어서 또한 풀어질 수 있는지, 그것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 더 깊게 알아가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도 더 깊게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